저는 오늘 창세기 삼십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위력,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의 위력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요, 믿음에는 엄청난 위력이 따릅니다. 할렐루야. 믿음에는 엄청난 위력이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 늘 어, 우리가 자주 묵상했던 말씀이죠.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십 절에 보면 가라사대 너희 믿음이 적은 영혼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그죠? 겨자씨 믿음. 겨자씨가 아주 작죠. 색깔이 약간, 약간 갈색이에요, 겨자씨가. 그러니까 지금 우리 여기 마루가 바닥이 이런 약간 갈색이잖아요. 떨어지면 거의 찾기 힘들 거예요, 여러분. 그만큼 작은 씨앗입니다. 근데 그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할렐루야, 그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해도 옮긴다. 어마어마한 놀라운 기적이지 않습니까? 그죠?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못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전에 제가 수치로 말씀드렸죠. 예, 겨자씨 믿음을 갖다가 수치로 한번 나타내 봅시다. 그래서 영 점 영영영영일 밀리다고 생각합시다. 그죠? 너무 아주 작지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곱하기 무한대, 무한대를 하면, 우리 왜냐하면 하나님은 무한하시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무한대입니다. 할렐루야. 거기다 곱하기 무한대 하면 이꼴 무한대다. 무한대. 그러니까 겨자씨의 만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갈 때 그게 무한대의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놀라운 산을 옮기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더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겨자씨의 믿음이 여러분 있어요, 없어요? 근데 겨자씨의 믿음이 있는 분이 있고 없는 분이 있어요. 그걸 알아야 돼요. 어떤 사람이 겨자씨의 믿음이 있느냐 하면 기도하시는 분은 있어요. 할렐루야. 기도 생활을 하시는 분은 겨자씨의 믿음이 있다고 이거예요. 왜냐하면 물론 어떤 분은 믿음이 크고 어떤 사람은 믿음이 작겠지만 아무리 작아도 작은 믿음이라도 있으니까 기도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 생활 안 하시는 분은 기도 겨자씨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꾸준히 여러분 기도하시는 분은 겨자씨 믿음이 있다고 해요. 할렐루야. 예. 그러면 그런 분들은요, 꾸준히 기도하시는 분들은요, 응답만 믿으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미 겨자씨 믿음이 있는 건 알았으니까 응답만 믿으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여러분 응답 믿게 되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 자, 우리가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얘기하는데 먼저 이 믿음, 소망, 사랑 이 순서가, 그죠? 소망, 믿음, 사랑 이리 안 하잖아요. 그죠? 믿음이 제일 먼저 나오죠. 이게 순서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있어야 그 다음에 뭐가 생긴다고요? 소망이 생겨요. 그리고 소망이 있어야 사랑도 생깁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사람이 소망이 있어야 마음이 편안해지고 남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게 순서가 맞다고 해요. 믿음이 와야 그 다음에 소망이 오고, 소망이 와야 그 다음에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여러분 은혜를 받고 복을 받아야 남에게 은혜를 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와 같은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순서가, 예, 믿음, 소망, 사랑은 순서가 이렇게 딱 맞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믿음, 소망, 사랑의 소리 살펴볼 것은 이 서로가 이 믿음이 크면 소망도 커지고 또 믿음이 크면 사랑도 커지더라는 거예요. 이 믿음, 믿음과 소망은 비례하고 또 사랑도 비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 믿음이 커야 소망도 커지고 믿음이 커야 사랑도 커집니다. 할렐루야. 사람의 소망이 다 크기가 같은 게 아니고 사랑의 크기가 다 같은 게 아닙니다.
근데 그것이 믿음에 따라 결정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 큰 믿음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소망도 커지고 사랑도 커지고, 할렐루야. 그게 이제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은혜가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서 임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 말씀 보시면요, 창세기 삼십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취하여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자, 이 야곱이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그 가지를, 푸른 가지를 갖다가 취해갖고 그, 그 껍질을 벗긴 거예요. 껍질을 벗겨요. 왜 그랬을까? <laughs> 그 껍질을 벗겨서 뭐, 뭐 하려고? 뒤에 이제 내용이 나오죠. 어, 그 껍질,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구유에 세워 양떼 향하게 하매. 자, 양이 풀을 먹고 하다가, 풀을 먹다가 나중에 목이 마르면 물 먹으러 오잖아요. 그죠? 그 물 먹는 그 개천에 그 물구유, 물통이죠. 거기서 이제 물을 막 먹을 때 그 껍질 벗긴 가지를 그 양떼를 향한 거예요. 양떼를 향한 거예요. 그리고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 새끼를 베니. 그래서 껍질 벗긴 가지니까, 가지가 껍질을 벗기니까 알록달록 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 앞에서 새끼를 베니까 어떤 일이 났습니까? 어, 삼십구 절에 보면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그 앞에서 새끼를 베니까 새끼가 얼룩달룩한 게 나오더라는 거예요. 나오더라. 여러분, 이게 과학적으로 맞아요, 안 맞아요? 말도 아닌 것 같죠, 그죠? 이 과학적으로 이게 증명이 안 됩니다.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얼룩덜룩하게 그런 게 나오려면 여러분, 우리가 뭐 유전자가 그렇게 맞아야 되고 그렇게 해야 이 얼룩덜룩한 그런 새끼가 나올 텐데, 아이 세상에 나무가지를 갖다가 벗겨갖고 그 앞에서 <laughs> 새끼를 뱄는데, 그 앞에서 그러니까 얼룩덜룩한 새끼를 낳게 되었다. 예, 과학적으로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지요? 안 맞아요? 이게 뭡니까? 바로 믿음의 위력이더라 하는 거예요. 믿음은 과학도 초월한다. 할렐루야. 믿음은 과학도 초월한다. 여러분, 홍해수가 어떻게 갈라집니까? 그죠? 어떻게 사람들이 그 홍해 바다를 건널 수가 있습니까? 물이 좌우의 벽이 됐대요. 그리고 그 사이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처럼 건너갔다는 거예요. 아, 그게 여러분, 어떻게 물이 갈라져서 좌우의 벽이 됩니까? 그죠? 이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냐. 믿음은 과학도 초월한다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은 과학도 초월한다. 자, 그래서 왜 지금 야곱이 이렇게 했습니까? 자, 가지를 갖다가 벗겨갖고 얼룩덜룩하게 만들어갖고 그 앞에서 양이 새끼를 베니까 이제 얼룩덜룩한 그런 새끼를 낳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요, 야곱이 외삼촌 라반하고 계약을 맺은 거예요. 야곱이 가나안 땅을, 형 에서를 피해서 가나안 땅을 떠나서 외삼촌 라반에 있는 하란으로 오게 되죠. 그죠? 거기서 처음으로 맺은 계약이 뭡니까? <laughs> 너 칠 년 동안 봉사하면 어, 내 딸을 줄게, 이런 거죠. 그래서 칠 년 동안 열심히 이제 봉사했는데 어, 라헬을 줄 줄 알았는데 외삼촌이 그 언니 레아를 줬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이 야곱을, 이 외삼촌 라반이 야곱을 부려먹기 위해서 너 칠 년 더 봉사해라. 그러면 또 어, 둘째 이름 라헬도 내게 줄게. 그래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칠 일을 더 지나고, 지나고 나서 라헬을 주고, 그리고 이제 칠 년을 더 봉사하게 만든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레아도 얻었고, 이제, 이제 부인도 이렇게 얻었지만은, 자식도 얻었지만, 그러나 야곱에게는 아무 재산이 없었잖아요. 재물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외삼촌 라반하고 또 계약을 또 맺습니다. 어떻게 맺냐면요, 앞에 이제 삼십이 절에서 나오는데요. 자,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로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아롱진 자와 점이 있는 자와 검은 자를 가리어내며. 자, 양 중에, 양은 여러분 보통 여러분 뭐 우리나라는 양들 많이 안 기르잖아요. 그러나 이렇게 티비나 이런 데 보면요, 양들이 보통 색깔이 희잖아요. 그죠? 뭐 아롱진 그 얼룩덜룩한 양들은 잘, 잘 안 보입니다. 있긴 있어도 간혹 보여요. 그리고 정말 검은 양은 정말 잘 안 보여요. 그죠? 그런데 그런 것들이 나면 앞으로 새끼 낳을 때 그런 것들이 나면 제 걸로 해주세요. 야곱이 외삼촌 라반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염소 중에 점이 있는 자와 아롱진 자를 가려 내리니, 여러분 염소는 보통 검잖아요. 그죠? 검어요. 여러분, 아, 뭐 점 있는 거 아롱진 그런 염소 정말 보기 힘듭니다. 그죠? 어, 만약 그런 게 나오면, 새끼 가운데 그런 게 있으면 그것은 내 것으로 해주세요. 그래, 그런 것들을 다 조금 있는 그런 것들, 아롱진 거 다 그냥 가려서 그, 어, 외삼촌의 그 자녀들이죠. 그렇게 에, 외사촌이죠. 야곱한테는 외사촌이죠. 그들한테 다 맡겨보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셔서, 자, 야곱이 아까 이런 거죠. 가, 아까 삼십구 절에 보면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게 되었다 하는 거죠. 하나님이 야곱을 축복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이런 믿음은 과학도 초월합니다. 인간의 모든 생각을 초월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음의 위력은 정말 놀라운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굳게 믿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그래서 사십 절에 보면요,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 무늬와 검은 빛 있는 것으로 라반의 양과 서로 대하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고. 자, 이제 새끼를 낳는데 그냥 얼룩덜룩한 게 막 아롱진 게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외삼촌 양하고 섞이지 않게 하고.
사십일 절에 보면 실한 양이, 그래, 건강하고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으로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자, 실한 양이 새끼 베잖아요. 그 오잖아요. 그러면 가지를 딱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한 새끼를 낳고요. 또 약, 사십이 절에 보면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이러므로 약한 자는 라반의 약 것이 되고 실한 자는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에 그 사람이 심히 풍부하여, 그 사람이 누굽니까? 야곱이죠. 야곱이 심히 풍부하여 양떼와 노비와 약대와 나귀가 많았더라. 할렐루야. 그래서 이 양과 염소는요, 수태 기간이 오 개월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보통 십 개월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양과 염소는 오 개월입니다. 그리고 염소는 한 마리에서 세 마리를 낳는데요. 또 양도 한 마리에서 또 많이 낳을 때는 두 마리씩 낳는데요. 그리고 생후 일 년 반이면 또 새끼를 낳을 수 있대요. 그죠? 그만큼 빠르죠. 그죠? 성장이 빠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야곱이 몇 년이 지나자 가축이 크게 번창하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clears throat> 아, 믿음은 과학을 초월합니다. 인간의 생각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약속의 말씀에 굳게 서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니까 그 다음에 삼십일 절에 보시면요, 야곱이 들은즉, 야곱이 어떤 말을 들었냐 하면요, 라반의 아들들의 말이, 라반의 아들들이 아까 그랬죠, 외사촌들이죠, 그죠? 외사촌 말이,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인하여 이같이 거부가 되었다 하는지라. 사실 빼앗, 빼앗을 게 아닌데 그냥 새끼 낳았는데 자꾸 아롱지고 얼렁떨렁한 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계약에 따라서 야곱의 양이 됐잖아요. 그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야곱의 양이 더 그냥 번창하고 많아진 거죠. 그러니까 예, 야곱의 외사촌들이 어, 그냥 질투가 난 거죠. 자, 이 절에 보면, 그 삼십일 장 이 절에 보면요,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적, 어, 외삼촌 라반의 그 안색을 보니까 자기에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어, 완전히 외삼촌이 시험에 든 거예요. 양들이, 야곱의 양들이 훨씬 더 많아지고 자기 양은 적어지고 하니까 시험에 든 거죠. 안색이 안 좋아지고. 그때 하나님이 정확하게 야곱에게 찾아오셔갖고요, 그 하란을 떠나라 그럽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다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의 타이밍은 정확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냥 있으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떠나라. 그래서 예, 삼 절에 보시면요, 삼십일 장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그래서 돌아와야 되는데 이제 야곱에게는 문제가 생겼어요. 홀몸이 아니잖아요. 자, 두 부인이 있잖아요. 그래서 레아와 라헬을 부릅니다. 불러서 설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설득을 하는데 하나님이 그 전에 야곱에게 주셨던 계시를 말해줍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아까 나무 가지를 벗겨갖고 그 앞에서 새끼를 뱄죠. 그러니까 아롱지고 얼룩덜룩한 새끼가 나왔잖아요. 그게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신 계시였어요. 그게 나옵니다. 그래서 삼십일 장 십 절에 보면요, 그 양떼가 새끼 뵐 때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야곱이 꿈을 꾼 거예요. 꿈에서 새끼가, 양떼가 새끼를 베는데 양떼를 탄 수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 아롱진 것이었더라. 할렐루야. 양떼가 암컷과 수컷이 이렇게 교배를 하잖아요. 새끼를 베잖아요. 그때 보니까 그 암컷과 함께하는 수컷이 다 아롱진 것이었더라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야곱에게 꿈으로 보여주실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꿈뿐만 아니고 또 하나님이 직접 음성을 또 야곱에게 들려줍니다. 십일 절에 보면요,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가라사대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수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 아롱진 것이니라.
음성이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음성을 또 주의 사자를 통해서 들려주신 거예요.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아노라. 그래서 자, 두 가지 계시죠. 한 번은 꿈을 통해서, 한 번은 음성으로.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확정하실 때 대개 두 번 이렇게 연속해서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문제가 이게 하나님 주신 건가 그것을 확신이 안 들 때는 자꾸 기도하세요. 하나님 그러면 거듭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야곱이 그 계시를 하나님 주신 꿈, 음성을 믿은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래서 외삼촌 라반하고 그런 계약을 맺게 된 겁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 계약에 마침 잘 돼갖고 마침내 성공을 거두게 되죠. 할렐루야. 여러분 야곱처럼 이렇게 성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곱처럼. 그래서 하나님 인도를 따라 나가면요, 하나님 인도를 따라 나가면 다 잘 되고 성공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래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그 하나님의 의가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이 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전에 말씀드렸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앞에 믿음으로는 뭡니까? 노력하는 믿음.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믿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잘 믿기 위해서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믿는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어떨 때 여러분 기도하면 가다 보면 그렇죠. 아, 기도한다고 되냐. 막 기도하면서 막 의심하고 기도하면서 막 예? 걱정하고 기도하면서 막 불안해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노력하는 믿음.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성경 말씀 읽고 묵상하고 또 영적으로 씨름하고 할렐루야. 믿음은 영적인 전투입니다. 할렐루야. 영적인 전투에서 이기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노력하는 믿음. 믿음으로 내가 노력할 때 믿음에 이른다는 거. 할렐루야. 믿음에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노력해야 됩니다. 노력할 때 믿음에 이른다. 그 두 번째 믿음 뭐죠?
예, 참 하나님이 인정하는, 인정하시는 믿음. 내가 노력할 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에 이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나님이 인정을 받대. 좋아, 여러분 믿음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이렇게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 이렇게 기도해서 믿고 믿다 보면 하나님이 인정하셔갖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는 이렇게 사, 기독교인은 이렇게 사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여러분 어, 아무쪼록 어, 열심히 믿으셔갖고요, 기도 응답 받으시고 문제 해결 받으시고 질병 치료 받으시고 하나님의 기적을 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어? 마가복음, 마가복음 사 장에도 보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갈릴리 호수 건너가라 그럽니다. 배 타고 건너가는데 막 풍랑이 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어떻게 합니까? 어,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할렐루야. 자연도 다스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연도 다스리는 거예요. 어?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요, 바다더러 말씀하시고 바람을 꾸짖으시고 하시니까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게 뭡니까? 바로 믿음의 위력입니다. 할렐루야. 믿음은 참으로 엄청난 위력을 가져온다는 거예요. 좋아, 여러분, 우리는 단지 믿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단지 믿을 뿐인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 여러분, 그런 것이요 성경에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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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합니다. 얼마나 간절히 한지요. 무릎 사이에 얼굴이 파묻힐 정도로, 무릎 사이에 그냥 얼굴을 파묻힐 정도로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예, 그때 나라 형편이 어떻습니까? 삼 년 반 동안 비가 안 온 거죠, 그죠? 그 나라가 완전히 멸망 일보 직전입니다, 그죠?
그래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사환에게 말합니다. 저 바다편을 바라보라. 무엇이 보이느냐. 그래서 여러분 그 이스라엘 나라에서 그 가나안 땅에서 바다가 어디입니까? 지중해거든, 지중해. 그래서 그 사환이 가서 바다 쪽을 바라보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뭐랍니까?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일어나서는 사환이 와서 말합니다. 저 바다편에서 손바닥만한 구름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그 구름이 뭡니까? 구름이 물방울이잖아요. 그죠? 구름이 물방울이거든요. 어, 근데 그 이어서 막 하늘이 캄캄해지면서 비가 주룩주룩 내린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보세요. 그 엘리야의 믿음에 우리 하나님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위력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믿음을 가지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성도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은 믿음으로 삽니다. 믿음에는 큰 위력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기도 응답이 따르고 문제 해결이 따르고 질병 치료가 따르고 기적이 따릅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쪼록 열심히 열심히 예수 믿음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위력을 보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믿음에는 엄청난 위력이 따른다는 사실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예수님 열심히 믿음으로 놀라운 주님의 권능을 보게 하옵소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하옵시고, 모든 질병에 치료되게 하옵시고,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옵시고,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